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이 혁신위원장에 인요한 연세대 의대 교수를 임명했습니다. 이는 이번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이후 십이 일 만이며 김 대표가 선거 이튿날 당 쇄신기구 출범을 예고한 지 십일 일 만입니다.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소탕을 위한 지상작전이 석 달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이스라엘 현지 매체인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등에 따르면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현지 시간 이십이일 이 작전은 한 달, 두 달 혹은 세 달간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산업재해로 사망한 노동자 유족이 산업주로부터 유족 보상 일시금보다 많은 손해배상액을 지급받았더라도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유족 보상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서울행정법원 제팔 부는 오늘 유족 측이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낸 유족급여 지급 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 승소 취지로 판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삼 분기까지 주택연금 신규 가입 건수는 총 만 칠백이십삼 건으로 주택연금 가입자 수와 연금 지급액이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오늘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서범수 국민의힘 의원이 한국주택금융공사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주택연금 신규 가입건은 재작년 동기에 비해 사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쇼트트랙 국가대표 선수인 김건우와 김길리가 월드컵 일 차 대회 천 미터 이 차 레이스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김건우와 김길리는 우리 시간 이십삼 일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열린 이공이삼 이공이사 시즌 국제빙상경기연맹 월드컵에서 동반 우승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혁신위원장에 인요한 연세대 의대 교수를 임명했습니다. 이는 이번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이후 십이 일 만이며 김 대표가 선거 이튿날 당 쇄신기구 출범을 예고한 지 십일 일 만입니다. 십구 세기 미국에서 온 선교사 유진 벨 씨의 증손자인 인 교수는 이천십이 년 대한민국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은 특별귀화 일 호의 인물입니다. 전남 순천에서 태어난 인 교수는 이천십이 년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 인수위원회에서 국민대통합위원회 부위원장을 맡았으며 최근에는 국민의힘 총선 영입 대상으로도 거론돼 왔습니다. 앞서 인 교수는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 한국 정치에 대해 국민의힘에서 전라도 대통령을 만들고 싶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를 제거하기 위한 가자지구 지상작전이 길게는 삼 개월에 이어질 수 있다는 전쟁 장기화를 예고했습니다. 이스라엘 현지 매체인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등에 따르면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현지 시간 이십이일 이 작전은 한 달, 두 달 혹은 세 달간 이어질 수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갈란트 장관에 따르면 이 작전은 가자지구에서의 마지막 작전이 돼야만 한다며 결국 마지막에는 하마스가 더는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지상군을 투입하겠다고 지속적으로 예고하고 있는 가운데 전체 인구의 약 사 퍼센트에 달하는 삼십육만 명을 소집해 지상작전을 준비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최근 연일 지상군 투입 의지를 재확인하며 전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에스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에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